인사 나눕니다.
사랑합니다.
자, 하나님의 계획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요, 바울 사도를 통하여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에게 보내는 서신을, 편지를 얘기하는 건데요. 다른 것이 아니라 임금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하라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평안 때문에. 할렐루야. 이거 악법도 법이야, 안 법이요?
아멘.
아멘.
법이에요. 지켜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은 다름이 아니라 너희들이 평안히 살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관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복하고 순종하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자, 우리가 영적인 세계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도 노력을 하고, 육적으로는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여 그들의 영혼에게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 두 가지를 병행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늘 영적으로 충만하다고 충만하다고 이것만 할 게 아니라 사람의 덕까지도 세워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을 자꾸 높이고 섬겼더니 어떻게 칭찬이 나타나더라. 할렐루야. 자, 왜 그럴까요? 하나님 섬기는 이 효의 사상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어른을 공경하는 것부터 들어갑니다. 자기를 낮추는 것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의 인품과 성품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관하고 계심으로 우리가 낮아질 수 있는 건데요. 내 스스로가 낮출 수 있다는 것 버리고 성령을 의지해야 버릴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이 바로 깨달음을 통하여 우리를 자꾸 리드해 가시는 겁니다. 견인하시고 견책하시고 채찍질을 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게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게 하늘에서 내려온 신령한 복이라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여러분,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늘의 기준을 따라가는 그런 귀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자, 믿음 안에서 참 아들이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디모데전서 1장 2절에 말씀한 내용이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자, 1장 2절 보세요. 자, 우리에게도 이런 축복이 있는 거예요. 왜? 만인이 다 같은 제사장이 되었기 때문에 히브리서 말하는 것처럼, 자, 베드로 사도에게 말했던 것처럼 똑같이 되는 겁니다. 자, 2절 읽어봅니다. 1장 2절 시작. 믿음 안에서 참된 아들이 된 디모데에게. 자, 그러면 믿음 안에서 참된 아들이 된 내 이름을 집어넣어 보세요. 시작. 믿음 안에서 참된 아들 된 문경이에게 편지하노니. 자기 이름 넣었어, 안 넣었어? 넣었어요? 다시 한번 시작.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문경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이 축복이 우리 거예요. 네, 제 겁니다.
1장으로 넘어가세요.
그게 다 내복이에요. 자, 뭐예요? 은혜와 긍휼과 평강. 이 샬롬인 거예요. 샬롬. 평안, 평강. 자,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내용이 다른 것이 아니라요, 우리에게 경계의 목적을 주셨다는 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경계의 목적은 오직 사랑을 나타내라는 거예요. 아멘. 그것은 뭐예요? 나의 이기적인 마음이 아니고 선한 양심을 통하여. 자, 19절, 1장 19절 읽어봅니다. 시작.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는 이 양심을 버렸고, 이거 스스로 버린 거예요.
어렵고
지금 오늘 하나님을 떠나잖아요. 예수를 버리고 있잖아요. 그 믿음에 관하여서는 어떻게
파산하였느니라.
부서졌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부서졌다는 거. 그 마음이 부서졌다는 거. 하나님의 지키고 보호하심이 깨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어렵지요? 쉬워, 어려워? 이 대꾸를 하네.
어려워요.
어렵고 어렵지.
자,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내용은 잠언 15장 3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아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의인은 누구예요? 그러면 의인은 누구요?
예수.
예수.
따.
어허이, 참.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의인이요.
아멘.
이거 도대체 어디에서 배워갖고 온 거야?
예수 믿다. 주여.
여러분, 우리가 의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는데요, 악인들도 쳐다보고 계시는 거예요. 악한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네.
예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는 이미 심판을 받았느니라. 안 믿으니까. 자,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고 계시고, 우리를 간첩하고 계시고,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삶을 모든 걸 주관하고 계신 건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아닙니다. 내가 아니야. 할렐루야. 나는 주님의 새로운 피조물이야. 나를 통하여 누가 나타나야 되는데? 그리스도 예수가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내 의가 아니고, 나의 자아가 아니고, 나에게 물질 준 것은 누굴 위해서 쓰라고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라고 준 거예요. 나의 평안을 주시는 이유는 뭐예요? 늘 평안함 속에 어려운 자, 가난한 자, 고아와 과부를 돌봐주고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이끌어가게 하시는 겁니다. 협력하여 선을 이룬 것처럼 성령으로 연합하고, 아멘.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여러분, 예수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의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삶의 동반자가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요, 성령의 도우심 없이는 예수님을 만났다, 하나님을 보았다, 이거 다 헛거예요. 거짓말입니다. 어떻게 성삼위를 인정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 물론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런 식으로 만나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은. 찾으라! 찾는 자에게는 찾게 될 것이다. 너는 주님 하나님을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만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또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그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 원한다는 거예요. 그 진리가 누구예요? 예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으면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다는데, 지금 이 말을 지금 무슨 히피하는 거야?
길이요.
예수를 버리고 가? 어떻게 버려? 생명의 주인을 어떻게 버려? 에베소서 6장 2절에 말씀하신 내용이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회개 사상을 가장 중요시했단 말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구약 시대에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거룩한 백성이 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여주면서 지키고 보호하셨단 말이에요. 사막은 전갈과 독충이 엄청나게 많은 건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면서 그 무더위에 타 죽을까봐 구름으로 지켜주시고, 저녁에는 추위에 영하의 날씨가 뚝 떨어지는 그 상황에도 불기둥으로 그 주위를 환히 밝혀주셨단 말이에요. 따뜻하게.
아멘.
오늘도 우리 이런 축복이 있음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아멘. 예수님.
아멘.
아멘.
두려워할 게 아니에요. 내 중심을 얼마만큼 드리는 거예요. 드리느냐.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은 신명기에 말씀하는 거 보니까 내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너를 시험하려 하심이니라. 할렐루야. 너희들이 40년 광야를 아무리 돌았어도 너희의 신발이 해지지 않았고 의복이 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멘.
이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간섭이에요. 간섭. 여러분, 애굽을 탈출할 때 아무리 갖고 온 걸 갖고 왔어요. 아무리 써도 40년간 여러분 쓰면 다 떨어져 안 떨어져? 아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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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낀다 해도 여러분 다 떨어져. 그러나 하나님은 다 채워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이 세대들이 천국에 들어갔지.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은요, 하나님이 하시면서 이끌어 가시는 이 모든 인생길, 여러분 광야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이 우리의 인생인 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내용이요, 약속 있는 첫 계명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 내가 너희의 시작이라는 것. 할렐루야. 자, 그러면서 말씀하신 내용이 요한복음 14장 15절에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 내 말을 지키는 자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효의 시작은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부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인하여 어떤 성령이 내 안에 쑥 들어오시고
아멘.
이제부터 삶의 목표가 이제 생기는 거야. 새로운 소망이 생기는 거야. 어떻게? 인생 죽으면 끝나는 사람들은 그냥 끝나는 거고, 예수를 영접하니까 어떻게 되더라? 영생이요 천국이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거야. 이게 영적인 일이라는 사실을 먼저 깨닫는 거예요. 아, 죽음 뒤에는 부활이 있구나. 믿는 자에게는.
아멘.
또 부활과 동시에 우리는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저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구나.
아멘.
여러분, 이것이 우리 참 소망인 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시대적인 역사의 흐름을 쫙 봤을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다시 배도하고 배교하고 우상 숭배 안에 자꾸 들어가. 여러분, 자꾸 이게 틈을 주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왜요? 하나님 말씀을 자꾸 우리들에게 지금 가르쳐. 자, 1세대들이 가나안을 들어갔어요. 가나안에 들어갔는데 어떻게 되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는 자가 없기 때문에 이방 여자들이 이쁘고 이방 여자들 그렇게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멍에를 매라 말지 말아라.
매지 마라.
매지 말아라. 그 여자들 다 안에 살보니까 그들이 자꾸 이방 세상 들어서 여보 여보 우리도 이 풍요의 신을 믿어, 다산의 신을 믿어야 돼요. 이거 믿으면 좋을 거예요. 우리 자녀들도 많이 생산해야 되잖아요. 이러면서 다 유혹하니까 어떻게 된 거야?
넘어가지.
이놈 여자들이 문제네 이거.
쉰이 안 되나 씨.
그래서 결국 무너진 거예요. 무너진 거야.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긴장하면서 바라볼 것은 여러분 여자라는 관점은 이렇게 영적으로 보면 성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성도. 그리고 현상적으로 봤을 땐 진짜로 여자예요. 뱀이 누구를 자꾸 꾀냐면 믿는 사람들을 자꾸 꾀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는 자, 예수를 버리게끔, 놓게끔, 죄를 자꾸 발산되게끔. 자, 죄가 잉태하여 몰라.
사망.
장성에서 거기까지 가는 거예요. 그게 인생의 마지막인 거예요. 그 일이 인생이. 자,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 보세요. 바울 사도가요, 결국에는 자기가 죽는 줄을 알면서도 로마를 향하여 갑니다. 죄수의 몸으로 사슬에 묶여 가는데 풍랑을 만나 안 만나?
맞나?
바다가 태풍이 불어서 배가 대파되게 생겼는데 거기서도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너희들 걱정하지 말아라.
나의 하나님께서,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는 툭 치면 그래도 주여 이게 나와야 돼. 그래서 나의 하나님께서 너희들 생명 건드리지 않고 다 살려준다고 하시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아멘.
배가 부서졌어요. 다 죽었어요? 살았어요?
다 살았어요.
다 살아요. 다 산다고. 그러니까 결국엔 어떻게 돼요? 거기 가서도 옥에 갇혔어도 예수의 복음을 전하고 증거를 나타내며 결국엔 자기가 도끼자루에 목이 잘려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잠깐 생각해 봅시다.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요. 누구는 80년이 되고 누구는 90년이 되고 누구는 뭐 50년이 되고 45년이 되든 모든 주권은 주권자에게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근데 중요한 거 뭐예요? 그 순간만큼은 책임지고 완수해야 할 나의 사명이 있는 거예요. 소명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냥 주어져서 가는 게 아니라 은혜 안에 있음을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왜요? 예수께서 나의 죄와 허물을 오전 설교에 뭐였어요? 엘리사가 그 아이를 확 덮어줬던 거 있지요? 눈은 눈끼리 마주쳐주고 손은 손끼리 마주쳐주고 나의 모든 것을 대신해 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
그러면서 새로운 생명을 재채기 7번을 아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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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모든 악의 영향력들이 다 끌어내지면서 그 아이는 살아났다는 거예요. 내가 살아나는 거야. 아멘. 여러분, 모세를 봐도 자 보세요. 모세가 그때에 모든 갓난아이들 다 죽이라고 했어요. 근데 그 엄마랑 아버지가 왕의 칙령을 무시해버린 거야. 왜? 보세요. 왕의 칙령도 두렵지 않은 것이 뭐였어? 생명의 탄생이 신비였고 그 아이가 너무너무 이쁘다는 사실 때문에. 자기 목숨 걸고 세 달을 숨겨서 키워. 그랬더니 어떻게 되더라? 그 인생이? 또 얘기해 줘야 돼? 강물이 띄어져서 바구니가 흘러 들어갔는데 누구한테 간 거야? 바로의 딸한테 간 거 아니야? 이거 언제 한번 영화를 한번 보든가 해야지. 우리 오후 예배를 한번 영화 시청 한번 합시다.
봤잖아 지금.
중요한 사실은 뭐예요? 모든 사람의 인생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거예요.
에녹이요. 여러분 보세요. 에녹이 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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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로 올라갔더니 하나님을 부정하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 그를 잘 지켜봤더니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라오더라. 늘 하나님과 동행하더라. 여러분, 이 동행이 임마누엘인 거예요.
아멘.
오늘날 구약에서 말하는 임마누엘이 이렇게 되는 건데, 이렇게 됐더니 하나님께서 에녹을 죽음을 맛보지 않냐고 그냥 하늘로 쑥 올라오더라.
올라.
마지막 시대에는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과 임마누엘 삶을 통하여 우리도 하나님께 들림을 샥 받고 올라가더라.
아멘.
이게 결정인 거예요.
아멘.
아멘. 세상에요, 때묻지 않은 사람 없고 죄 없는 사람 있으면 좀 나와보라 그래봐. 어? 청사진 찍듯이 예수님은 이렇게 찍 하고 이게 스캔을 딱 해보면 죄를 알아요, 몰라요?
알.
사단은 더 잘 알아요. 우리를 자꾸 그거에 묶어요. 얽히고 설키게끔 계속 묶어놓고 맨 그것만 생각나게 만들어놔. 응? 한 계단을 못 올라가서 탁 걸리고 탁 걸리고 탁 걸리고, 건전지 배터리가 닳아가지고 자동차가 가다가 멈추다 가다가 멈추다, 이거 똑같은 거야 이거 인생이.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의 언약 때문에. 자, 오늘도 보세요. 바울 사도가 자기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는 모든 내용에 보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취소되지 않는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까지 이르기를 원한다고 얘기하시면서, 자, 그렇기 때문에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무엇이다?
충성.
충성이니라. 예수를 버리지 말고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떨어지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자, 여러분, 주님이 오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이거 사실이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아무리 강조해도요, 변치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을 보나 신약을 보나, 여러분, 구약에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구원하셨고 선택하셨고, 어? 근데 신약으로 왔더니 어떻게? 모든 죄 가운데 모든 이들에게 길을 열어놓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엄청난 복된 소식을 집어넣어주고 십자가를 통하여 다 길을 열어놨는데, 이거는 일방적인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 가운데 있는 자들만 들려지고 믿겨지고 따라오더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찬양하는 거요, 기도하는 거요, 예배하는 그 한 사람이 되어졌기에 오늘도 우리는 축복 안에 있음을 늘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렇기 때문에요, 다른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 원하는데요. 자, 빌레몬서 한번 가봅니다. 자, 빌레몬서 한 장이에요. 히브리서 전장에.
빌레몬서. 자, 신약성경. 자, 351페이지. 351페이지. 또 발음 잘해야 됩니다. 또 빌레몬서인데 또 벌레몬서라고 하지 말고.
빌레, 안빌레.
자, 읽어봅니다. 이거 한 장이니까 이거 읽어보면서 설명을 다 부연 설명을 해드려야 돼요. 자, 읽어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및 자매 압비아와 및 우리와 함께 군사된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받는 자요.
자, 4절 읽어봅니다. 천천히 읽어보면서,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미치도록 역사하느니라. 여러분들의 행함, 선, 의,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 통하는 거예요, 지금. 아멘. 자, 그렇기 때문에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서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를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얻었노라. 아멘. 여러분, 서로 위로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삶은. 아멘. 이게 하나님의 계획인 거예요. 우리를 왜 만나게 하셨을까? 아무 피 한 방울도 섞이지 않았는데, 아무 얼굴도 잘 모르는데 평안하라고 그러는 거야. 서로 평안하라고. 서로 무거운 짐을 같이 지면 어떻게 돼? 가벼워요, 무거워요? 가볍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하며 예배하며 서로 중보하며 모든 무거운 짐을 같이 지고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목숨을 걸고 선교사들을 보내준 그 이유는 뭘까요? 선교사들이요, 가장 오지 이 상투 틀고 흰 저고리 입고 다니고 치마 입고 다니고 정말 양말도 안 신는 미개 국가에 와가지고 자기들이 스스로 가겠다고 선교사들이 서로 손을 들고 나 가겠습니다. 글로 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가지고 가겠습니다. 그 배를 타고 오는 거야. 그래서 오늘날 복음을 전한 거예요, 이 나라에. 그래서 저 같은 무지랭이도 강단에 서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고 협력하여 지금 선을 이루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떨어지지 말라고, 울타리 안에 나가지 말라고, 이리와 승리하기가 기다리고 있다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됨을 알고 오실 그리스도 예수를 소망하며 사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하면서 기도해야 돼. 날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 완성이 되는 거예요.
아멘.
시편 71편 14절에 보니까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아멘.
다윗 기자는 이렇게 고백했어요. 죽음이 앞에 오더라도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나를 구원하실 분은 그분밖에 없음을 자기 스스로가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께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도 이 잔을 피하고 싶사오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세상은 돌아가더라. 할렐루야. 자, 그렇기 때문에 마가복음 10장 27절 이하의 말씀 속에 보니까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영적인 것은 사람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만 할 수 있느니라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이게 성령의 도움이 있어야 되는 거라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요, 여러분 기도의 초점을 잘 맞춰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무조건 기도하라고만 되는 게 아니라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 본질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를 비우고 나를 내려야 성령의 통치가 들어오고 성령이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너희를 생각나게 하신다는 걸 얘기했잖아요. 자, 그러면서 초월하는 자가 되어지는데요. 다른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초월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사랑의 또 승리자가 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18절에 보니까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자, 요한, 자 보세요. 요한 1서 4장. 자, 6절부터 읽어봅니다. 요한 1서 4장 6절 이하의 말씀 속에, 자, 찾으셨어요? 신약성경 392페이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자, 읽어봅니다.
우리는
자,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자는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순종하는 자는 진리의 영을 따라가고 있는 거고, 미혹하는 자는 세상을 향하여 자꾸 뻗어나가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7절 읽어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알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어떻게 살리려 하심이니라.
살리려 하심이니라.
이게 하나님의 계획인 거예요.
아멘.
자, 10절 읽어봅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보내셨습니다.
이거 빨간 별 쳐놓으시고요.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어떻게 마땅하는 거예요.
땅
그러니까 사랑, 자, 믿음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는 거 맞는 거예요. 오늘날 여러분 보세요. 우물 안에서 이삭이 아내를 어디서